반갑습니다. 코인월드의 알파조입니다. 이번에 추천드릴 코인은 칼데라 코인입니다. 하락장 속에서도 굉장히 반등이 잘 나오고 있는 코인인데요. 지금 10% 정도 반등하면서 384원 정도를 호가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이 지금 하락장 속에서도 반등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영상 끝까지 꼭 집중해 주셔야 이 칼데라 코인이 어떻게 성장하고 어떤 이슈가 나오는지 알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꼭 집중해 주시고요. 이 칼데라 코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500억 정도 되는 굉장히 작은 코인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총 발행 한도와 현재 유통되고 있는 물량입니다. 총 발행된 코인 개수는 약 10억 개 정도가 나와 있는데, 여기서 지금 유통되고 있는 게 1억 5천 개에서 한 1억 7천 개 정도밖에 유통되고 있지 않는다는 겁니다. 80%가 넘게 지금 재단에서 소유를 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 재단에서 소유하는 물량을 시장에 던지는 락업 이슈입니다. 이 락업 물량이 나오게 되면은 시장은 안 좋게 하락을 할 텐데, 지금 칼데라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2,500원, 2,000원 했던 코인이 거의 10분의 1까지 떨어진 상황인데, 여기서 락업 물량을 던질 수가 있을까요? 이 구간까지 하락했다는 것은 이제 재단에서 물량을 굉장히 많이 모으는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고, 이 재단에서 락업 물량을 던지려면은 가격이 굉장히 비싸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재단에서 엄청나게 들어 올릴 거란 얘기인 겁니다. 그럼 지금 300원, 400원부터 2,000원까지 무려 5배 넘는 수익률이 나오게 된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락업 해제 일정 맞춰서 우리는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락업 해제가 돼서 이 락업 물량이 나오게 되면은 다시 이 부분까지 다시 돌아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단에서는 계속해서 물량을 던지기 위해서 시세를 굉장히 올려놓고, 이 시세가 올라온 부근에 유동성을 굉장히 많이 끌어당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락업 해제 물량이 나오면서 물량을 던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지금 락업 해제 일정을 알고 있어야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우리 락업 해제 일정을 알려드리면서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거를 실시간으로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화면에 제가 제 개인 번호를 적어 드렸는데요. 010-5909-2672 번호로 문자 락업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 락업 해제 일정과 실시간 타점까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이거 확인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010-5909-2672 번호로 문자 락업이라고 빠르게 남겨주시고요.